야권 단일 후보, 농민 후보 김영호입니다. 농민과 서민을 위해서 대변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농민들 농산물값 받지 못하다 보니까 농민들 너무 힘들어하고, 더군다나 요즘에는 소가 굶어 죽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아무 농민들의 목소리를 내주지 않는 상황에 이제 국회에서 농민들의 목소리를 내고 농산물값 제가 받는 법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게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전국 농민의 총연맹 부의장직을 맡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당의 한미 FTA 폐기 특위 공동위원장으로 있고, 지난번에는 충청남도 쌀 직불금 조례 제정의 대표 청구인으로서 일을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공약은 지금 아주 여러 가지 있지만 대표적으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비료값 찾아드리겠습니다. 30개 비료회사가 서로 짜고선 농민들 1조 6천억 원의 비료값을 훔쳐갔는데 그거 비료값 찾아드리는 그 일을 하겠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예산의 그 현안인 지역 상권이 잘 안 된다고 하는 것이 제일 아주 큰 일인데, 우리 도청이 예산 홍성으로 오고 하기 때문에 그 대표적인 우리 충남대학교의 농과대학을 예산으로 유치해서 젊은 피가, 젊은이들이 예산의 거리를 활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공약으로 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민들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고 또 없이 사는 서민들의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반 정당들이 서민 위해서 일한다고, 농민들을 위해서 일한다고 얘기했지만 그것은 다 거짓말이었었던 거고, 그래서 우리 농민들의 목소리를 국회에서 내야 되고, 우리 어렵게 사는 서민들, 없이 사는 서민들의 목소리를 국회에서 내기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30년 동안 농사를 지으면서 농사만 진 것이 아니라 논두렁 밭두렁 찾아다니면서 농민들과 함께 얘기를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선거 기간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더 신나고 즐겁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더 가까이, 더 바짝 가서 우리 농민들의 목소리를 전하고 서민들의 목소리를 전할 때 반드시 우리 야권 단일 후보 기호 4번 김영호한테 지지를 해서 서민의 목소리, 농민의 목소리를 국회에 내라고 이렇게 꼭 승리를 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고맙습니다.